안녕 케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벌써 1월달이 이렇게 흘러갔어요. 30대가 넘어가니까 1년 1년 이렇게 나이를 먹어가는 게 그렇게 막 특별한 일은 이제 아니더라고요. 새해가 밝았으면 와 막 이런 게 좀 젊었을 때는 있었다면은 지금은 이 해를 받아들이는 노련함이 생겼달까? 약간 그렇게 됐는데요. 이렇게 새해가 밝았는데 인사를 제대로 못 드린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2023년을 돌아보니까 저에게는 진짜 특별한 일들도 많이 있었고 감사한 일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었어요. 그 중에서 한국에 오고 나서 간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었는데요. 2024년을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도 조금의 힘이 되지 않을까 해서 편집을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저 먼 미국 시카고에서 이렇게 왔는데요. 그래서 지금은 커피 roastery 공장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MBTI로 하면은 제가 E일까요? I일까요? E, 네, 맞습니다. <laughs> 저는 E예요. 그래서 행사가 있거나 이렇게 찬양팀이 있대 하면은 아, 저요, 저요 하고 항상 앞에 나가서 이렇게 하기도 했는데요. 그때 딱 중학교 2학년이 되었어요. 혹시 수음이양가라고 들어보셨나요? <laughs> 저 때는 수음이양가가 있었습니다. 제가 저희 어머니께 성적표를 딱 2학년 1학기 성적표를 가져다 드렸는데 저희 엄마가 막 웃으시면서 어머, 야, 너 양가집 딸 해라 그랬어요. <laughs> 그 뜻은 이제 양가 양가 온통 성적표에 60점대부터 이제 빵점이 수두룩 했다는 거죠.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놀라운 IQ를 주실까요, 하나님이? 저 사랑을 주세요 하면 불타는 그런 마음을 주실까요? 아닙니다. 어려운 사람을 보내주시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 아, 나 저 사람 너무 싫어 하는 사람을 보내주세요. 그러면 사랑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죠. 저도 그때가 기회가 찾아옵니다. 2학년 여름방학이 되었는데 좌절감? 중학교 2학년 때까지 살면서 느껴보지 못한 그런 감정들을 이제 느끼기 시작합니다. 더 주님 앞으로 나가게 되는데요. 그리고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제가 2학년 2학기 성적표를 딱 가져다 드렸는데요. 저희 엄마가 뭐라고 표현했을까요? 어머야, 낙엽이 우수수수 떨어진다 이러셨어요. <laughs> 맞아요. 우수수수. 네, 80점 이상, 90점 이상, 100점까지 있게 합니다. 그렇게 우수한 성적으로 중학교를 졸업하게 되고요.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서 아, 나의 삶은 이제 순탄하겠구나. 공부 이렇게 열심히 하면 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반장 선거에도 나가게 됐는데 반장이 떨어지고 이제 부반장이 됩니다. 1학년 때. 그래서 열심히 했어요, 정말. 근데 여름방학이 됐는데 자율학습을 하잖아요. 여름방학 때도. 에어컨을 너무 세게 틀어서 그런가 감기가 걸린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병원을 갔는데 이제 선생님께서도 감기라고 하셨고, 근데 그 다음날이 됐는데도 열이 계속 나고 이제 몸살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병원에 한 번 더 갔죠. 이제 이번에 선생님이 이상하다, 링게를 맞춰주셨어요.
그러고 나서는 좀 괜찮아지다 싶었는데 그때부터 토를 하기 시작합니다. 물을 먹어도 토를 하고요. 뭘 먹어도 가만히 누워있어도 토를 해요. 그 당시에 저희 집이 부엌 리모델링을 하고 있었는데 그 드릴 소리가요, 제 머릿속을 드드드드드드 긁는 소리가 계속 나는 거예요. 저희 엄마가 뇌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그렇게 판단하시고 저를 업고 이제 택시를 타러 갑니다. 택시를 타고 가는데 중간쯤 갔을까요? 지갑을 놓고 온 거를 깨닫게 돼요. 요즘엔 핸드폰이 있으면 다 해결이 되잖아요. 그 당시에는 지갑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 뒤로 돌아가게 돼요. 가는 도중에 이제 앰뷸런스를 저희 엄마가 부르셨는데요. 그 이후로부터 여러분, 저는 기억이 없어요. 의식은 있었는데요, 기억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 2주 동안 저한테 일어난 일을 저희 엄마를 통해서 들으면 너무 무서워요. 저희 엄마 아빠는 그거를 기도와 말씀으로 그거를 이겨내셨다고 해요. 제가 이제 두 아이가 있잖아요. 그 아이들이 아픈 거를 보면 얼마나 그 당시에 마음이 아팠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 병명은 뭐였냐면요, 뇌수막염이었어요. 세균성이랑 바이러스성이 있어요. 이제 바이러스성은 이제 치유가 가능한데요, 바이러스성이었어요. 2주가 지나고 돌아왔는데요. 제가 가장 먼저 한 게 무엇일까요? 엄마한테 거울을 갖다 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는 엉엉엉엉 웁니다. 스테로이드제라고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 염증을 치료하는 치료제예요. 살이 많이 찌게 되고 여드름도 많이 나게 돼요. 제 얼굴을 보는데 제가 아닌 모습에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가장 이뻐 보일 나이잖아요. 근데 나 어떻게 학교 돌아가지? 그 생각이 가장 먼저 났던 것 같아요. 그럼 그때부터 제 병원 생활이 고통이었을까요? 아침에도 눈을 뜨고 내가 의식이 있고 그리고 숨을 쉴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내가 엄마와 밥을 먹을 수 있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거 하나하나 걸을 수 있는 거 모든 것이 다 감사하게 다가옵니다. 병원 생활을 그렇게 40일을 하게 되고 이제 나왔어요. 근데 그러면 이제 고난이 없을까요? 머리를 감게 되는데요. 머리를 감을 때마다 한 움큼씩 빠지는 거예요. 그게 스테로이드제를 이제 끊게 되면은 이제 부작용들이 찾아와요. 머리를 감을 때마다 엄마와 부둥켜 울었어요. 나 이제 어떡해. 나 머리 이거 어떡하지? 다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통가발이라고 하죠. 전체를 써야 하는 부분 가발 말고 통가발을 쓰고 2학년을 다니게 됩니다. 근데 저는 부끄럽지 않았어요. 원래 자신감이 있는 아이였어요. 근데 새 삶을 주셨으니 얼마나 더 이게 자신감이 넘치게 됐을까요? 이 일도 겪었는데 내가 겪지 못할 일은 없다. 이 자신감으로 저는 2학년, 3학년 반장을 하게 됩니다. <laughs> 여러분 6개월 학교를 쉬어본 적이 있나요? <laughs> 좋아요. 좋은데요. 성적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죽어라. 그때부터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반에서 1등을 하게 되고 전교권 안에 들게 되는데요. 국회의원상을 받고 대표로 나가서 상도 받고 그렇게 졸업을 하게 돼요. 하나님은 왜 날 아프게 하셨을까? 믿지 않는 분이 봤을 때는 하나님의 자녀라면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의 딸이라면서 왜 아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 당시에 그 길을 걸어갈 때는 정말 힘들죠. 이해되지가 않죠. 근데 분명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고 또 성장하게 합니다.
저도 이렇게 어려운 일들 그리고 좀 힘든 일들을 조금 겪고 나니까 모든 것들이 감사하게 다가오고, 이렇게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이렇게 또 하루를 주심에 감사, 사소한 거 하나하나가 감사하게 다가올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들에게도 2024년이 그런 감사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4년 우리도 화이팅 해봅시다. 화이팅!